유서연 선수, 신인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서브 두 개의 성공이 있었던 유서연 선수죠.
또 선명여고 주장 출신이죠.
아, 네, 그렇죠.
아직 졸업은 안 했습니다만 들어오자마자 서브가 들어갑니다. 에밀리 블로크 맞고 유서연의 멋진 수비, 그리고 로브 에밀리가 버팁니다. 받고 때리는 에밀리, 분위기 살리는 흥국생명. 하지만 빈자리 올려주면서 에밀리 또 받습니다. 방현주 강타, 기지개를 펴는 흥국생명.
네, 흥국생명이 지금 현대건설이 어택 커버가 매우 좋았는데도 불구하고요. 계속해서 이 블로킹으로 득점을 이어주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박미희 감독이 작전 타임 때 조금 혼낼 줄 알았는데 많이 끌려가니까 분위기만 살려라 이렇게 주문했는데 지금 분위기를 살리면서 다시 이재영, 분위기를 더해가는 흥국생명입니다.
네,
10대9 조금은 따라온 흥국생명. 서브 에밀리를 향했습니다. 싱글 토스. 그러나 다시 기회 맞이합니다. 후위 공격 하지만
네, 선수들에게 늘 엄마처럼 따뜻하게 말하는 박미희 감독인데요.
네.
또 있기 때문에요. 분위기를 좀 띄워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서연 투입. 서브 잘 들어가면서 김세영 어렵게. 흥국생명은 여기서 뭔가 만들어내야 되는데요. 속공으로 김세영.